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동학개미TV 안산개미고요. 엘앤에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알기로는 다음 달이죠. 10월 달에 드디어 테슬라 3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 호실적이 나올 것이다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그래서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와준다라고 하면 테슬라의 훈풍으로 인해서 엘앤에프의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왜냐하면 이 테슬라라고 하는 것은요, 지금 현재 LG에너지솔루션에 이 원통형 배터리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다른 회사의 원통형 배터리도 들어옵니다. 근데 이 LG에너지솔루션 원통형 배터리 만들 때 양극재를 어디서 공급받느냐? 바로 엘앤에프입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요런 곳에서 공급을 받아요. 따라서 이게 지금 LG엔솔로 들어가고요. 요 LG엔솔이 테슬라로 들어가는 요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만약에 테슬라가 굉장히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라고 하면 당연히 2차전지 종목들이 뭡니까? 또 한번 들썩이겠죠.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엘앤에프도 치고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엘앤에프가 그래도 9만원 구간에서는 횡보를 조금 보여줬습니다. 물론 아래 위 차이는 조금 있어요. 9만원 아래에 8만원, 그리고 10만원까지 박스권이었죠. 요 구간을 잘 만들어줬기 때문에 지금 11만원, 11만원 근처까지 올라온 것입니다. 바닥에서 드디어 올라왔는데 이게 지금 많이 올라온 게 절대로 아니에요. 추가 상승이 제가 봤을 때는 가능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엘앤에프는 우리가 매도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지고 가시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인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조금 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끝까지 한번 들고 가보십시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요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여기 15만원까지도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저는 요 구간 전체가 매도다, 아니, 요 구간 자체가 과매도 구간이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엘앤에프가 3분기 실적이 안 좋을 거예요. 나쁠 겁니다. 나쁘겠지만 주가에는 이미 뭐죠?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존재를 합니다. 오늘 시장이 좋았다라고 하면 얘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시장이 조금 어땠죠? 좋지가 않았죠. 좋지가 않다 보니까 밑꼬리가 조금 달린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은 시장이 안 좋으면 이거 확 밀어버렸겠죠. 하지만 오늘 그런 정도가 아니고 살짝 눌리는 그런 정도입니다. 지금 가격이라도 뭡니까? 저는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조금씩 모아갈 만은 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종목에 몰빵을 해라 이런 얘기는 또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셔라. 그 말씀을 정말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로보택시 10월 10일 날 들어오는 거고요. 테슬라 훈풍이 저는 분명히 또 불지 않겠느냐, 요렇게 생각이 듭니다. 분기 전기차 인도량 수치 발표한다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전기차 캐즘 돌파 기대감, 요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만약에 이 전기차가 캐즘을 돌파했다라고 하는 요런 이야기가 나오면 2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됐을 때 2차전지 종목들을 가지고 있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지금 당장은 이게 틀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제가 생각할 때는 2차전지 종목들이 4분기에는 좀 주도하는 그런 시장이 나오지 않을까. 더군다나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2차전지 쪽은 우리가 보유의 관점으로 지금은 봐야 됩니다. 그동안 캐즘이다, 그 다음에 포비아다 그래가지고 전기차가 막 불도 타고, 그 다음에 이 전기차 비싸가지고 못 사겠다, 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을 없애겠다라고 해가지고 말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니까 이 테슬라의 3분기 실적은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 맞죠? 실적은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엘엔에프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엘엔에프인데 여기서 이제 빠지긴 했지만 분명히 저는 요렇게 채울 거다라고 봐요. 그러면 목표가를 짧게 잡으실 분들은 15만원을 잡아 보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을 조금 드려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간에 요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보유하셨다라고 하시면 그냥 가지고 가십시오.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3분기가 안 좋다 하지만 그래도 2분기보다는 적자의 폭은 덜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물론 요 네이버 추정에서도 지금 518억으로 적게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적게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보시는 것이 좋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자, 요렇게 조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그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현재 니켈 함량이 굉장히 좀 많이 된 그런 양극재를 좀 만든다라고 했으니까 거기 그 부분이 이제 또 LG 엔솔 쪽으로 많이 들어간다면 얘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현대 뭐 현대차에서 뭐 배터리 자체 개발하겠다라고 얘기를 또 하고 있어요. 근데 배터리를 만들려고 하면 결국에는 양극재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엘앤에프가 또 양극재를 현대차에 납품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그 생각도 많이 듭니다. 자, 요걸 보시면 배터리 업계에 따르면 현대차가 엘앤에프, LG화학, 중국 업체들과 지난 2분기부터 양극재 등 배터리 액정 소재 공급 물량 및 납품가 협상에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만약에 2차전지 배터리를 만든다라고 하면 삼성 SDI나 LG에너지솔루션, SK온은 좀 위축이 될 수 있지만 오히려 현대차에 납품할 수 있는 엘앤에프나 에코프로 BM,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쩌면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어쨌든 저는 보유 의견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